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삿포로 13위 패패패 승패가 직전 경기 vs 간바 0-1 패배로 상승세 유지에 실패했다. 승점을 챙기는 경기 빈도가 눈에 띄게 감소했다. 최근 5경기 중 3경기가 무득점이다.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일선의 경기력 개선이 더디다. 조합적 변화를 통해 개선을 시도하지만 결과는 여전히 기대 이하. 스가 페르난데스 측면 조합의 수비 안정감 저하는 여전히 실점으로 이어진다. 공수 양면에서 발생하는 불안, 활용 가능한 대체 자원 부재가 이번 라운드 선전 가능성을 낮춘다. 가시와 6위 승승승패무는 지난 라운드 vs 산프레체 상대로 1-1 무승부를 기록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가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시점이다. 전력 우위를 안고 공세를 시도할 것이 명백하다. 공격 전개의 중심 토시마 미하라 측면 조합 활용은 매끄럽다. 에사카 AMF 중심으로 시도하는 부분 전술 완성도 개선을 더해 기회를 반복한다. 다만 울릉가 FW 리그 16득점에 대한 의존도는 여전하다. 득점력 기복으로 이어지는 요인이며 개선 방안이 마땅하지 않다. 팩트체크 1. 최근 6경기 맞대결 6전 2승 2무 2패 5득점 8실점 동률 삿포로 기준. 2. 삿포로 홈 성적 9전 1승 3무 5패 홈 무실점 11%, 홈 무득점 33%. 3. 가시와 원정 성적 8전 4승 2무 2패 원정 무실점 38%, 원정 무득점 13%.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ion 1 간바승. 결론 배팅 방법. 전력 최근 흐름에서 차이가 극명하다. 삿포로가 홈 2점을 안고 승점을 노리지만 공수 양면에서 발생하는 불안이 발목 잡는다. 빡빡한 일정을 소화하는 가운데 활용 가능한 대체 자원이 충분하지 않음 또한 변수로 작용한다. 가시와가 안정적 기회 창출, 상대 역습의 효과적 대응을 통해 승기를 잡는다. 다만 결정력 기복으로 격차를 벌리는 과정은 신뢰가 낮다. 핸디캡 플러스 1 극복은 기대하기 어렵다. 세 줄 요약. 일반 승 무패 가시와 승 추천어. 핸디캡 플러스 1.0 무승부 추천어. 언오버 2.5 언더 추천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가시마 5위 승승승승승는 지난 라운드 vs 세레소 1-2 승리로 6연승에 성공했다. 최근 일정에서 효과적 강점 활용을 통해 성과를 반복한다. 연승 기간에 멀티 득점을 반복한 공격진 활약이 돋보인다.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이즈미 아라노 측면 조합의 다양한 움직임과 에베란도 도이 일선의 폭 넓은 활동 반경이 시너지를 낸다. 상대 위험 지역 부근에서 시도하는 부분 전술 완성도가 좋다. 다양한 장면에서 기회를 만들어낸다.
수비 전환 안정감 저하로 최근 10경기에서 실점을 반복했다. 상대 역습이 완성도를 잃었기에 이번 경기는 불안이 두드러지지 않는다. 쇼난 18위 패무무승패는 지난 라운드 vs 시미즈에서 0-3패배를 기록했다. 상승세 유지에 실패했다. 이번 시즌 리그 원정에서 단 1승을 챙기는 데 그쳤다. 경기당 2.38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수비진 경기력 개선이 더디다. 이번 일정 역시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 배치를 통해 실점 최소화를 노린다. 다만 이시하라, 오카모토 측면 조합의 수비 기여, 상실, 오카모토 DF를 중심으로 한 수비진의 경쟁력 저하가 맞물려 다양한 장면에서 위기를 자초한다. 팩트체크 1. 최근 6경기 맞대결 6전 3승 3패 7득점 7실점 동률. 2. 가시마 홈 성적 7전 3승 3무 1패 홈 무실점 14%, 홈 무득점 14%. 3. 쇼난 원정 성적 8전 1승 1무 6패 원정 무실점 13%, 원정 무득점 25%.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 0 가시마 승. 결론 배팅 방법. 최근 일정에서 강점 활용에 탄력을 붙인 가시마가 홈 2점을 더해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한다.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자원들의 안정적 활약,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을 더해 격차를 벌린다. 상대 역습 완성도 상실로 실점 위협이 적다. 핸디캡 -1 극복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다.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낮다. 다양한 활용을 추천한다. 세 줄 요약. 일반 승 무패 가시마 승 추천어. 핸디캡 -1.0 가시마 승 추천어. 언오버 2.5 언더 추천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도쿄 3위 승승무패 승는 직전 경기 vs 센다이 1-0 승리로 반등에 성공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가 없던 흐름에 반전을 가했다. 껄끄러운 상대를 불러들이는 이번 일정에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홈 2점을 안고 공세를 시도할 가능성이 짙다. 레안드로 타가와 측면 조합이 전개를 주도한다. 다만 상대 압박 집중력이 좋다. 개인 전술 활용을 통한 기회 창출은 한계가 명확하다. 중원이 가세한 부분 전술 완성도 개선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득점을 통해 승기를 잡기는 어렵다. 수비 전환 안정감 기복, 측면 배후 공간의 쉬운 노출이 실점 가능성을 높인다. 세레소 2위 승승승승패는 지난 라운드 vs 가시마에서 1-2 패배를 허용했다. 4연승에 제동이 걸렸다. 이번 라운드에서 반등을 시도한다. 원정 경기 부담 극복을 위해 신중한 운영을 시도한다. 꾸준히 경기에 출전하고 있는 데사바토 후지타 중원의 기동력 유지가 어렵다. 압박 효율이 떨어지는 흐름. 다만 측면 수비진의 안정감은 여전하다. 도쿄 공세에 안정적 대응을 기대한다. 멘데스 오쿠노 일선을 활용한 역습 완성도는 회복세. 기요타케 사카모토 측면 조합의 빠른 지원이 안정적 기회 창출로 이어진다. 팩트체크 1. 최근 6경기 맞대결 6전 2승 2무 2패 5득점 3실점 동률 도쿄 기준.
2. 도쿄 홈 성적 9전 5승 4패, 홈 무실점 44%, 홈 무득점 11%. 3. 세레소 원정 성적 9전 7승 1무 1패 원정 무실점 22%, 원정 무득점 0%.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 1 1무 승부. 결론 배팅 방법. 도쿄가 직전 경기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 상승세 유지를 위해 적극적 운영을 시도한다. 다만 공격 전개 완성도 기복, 다양성 회복 어려움이 득점 기대치를 낮춘다. 압박 집중력이 좋은 세레소 상대로 득점을 챙기긴 어렵다. 역습 활용이 상대적으로 원활한 세레소가 승기를 잡을 일정이다. 수비진 안정감 유지, 역습 효율을 더해 반등에 성공할 것으로 기대한다. 핸디캡 -1 활용을 통한 접근을 추천한다. 세 줄 요약. 일반승 무패 세레소 승 추천어. 핸디캡 -1.0 세레소 승 추천어. 언오버 2.5 언더 추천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가와사키 1위 승승승승승 지난 라운드 vs 우라와 0-3 승리로 6연승에 성공했다. 이 기간에 멀티 득점을 반복하고 있는 공격진 활약이 돋보인다. 홈 2점을 더해 상승세 유지를 시도한다. 사이토 하테타 측면 조합의 효과적 기회 창출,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이 맞물린다. 상대 위험 지역 부근에서 시도하는 부분 전술 완성도 유지가 질 좋은 기회 반복으로 이어진다. 고바야시 FW 직전 경기 1득점을 필두로 한 공격진 대체 자원 득점 지원 역시 매끄럽다. 요코하마 14위 패패패 승패가 지난 라운드 vs 오이타 1-0 패배로 상승세 유지에 실패했다. 최근 일정에서 승점을 챙기는 페이스가 크게 떨어졌다. 필요 이상의 실점을 반복하고 있는 수비진 불안이 거슬란다. 전력 열세 원정 부담 극복은 어렵다. 소극적 운영을 시도하지만 야스나가 테즈카, 중원 조합의 안정감 상실, 시치세코, 측면 수비 조합의 쉬운 공간 허용이 맞물려 위기를 반복할 것이 유력하다. 팩트체크. 1. 최근 3경기 맞대결 3전 3승 12득점 1실점 가와사키 우세. 2. 가와사키 홈 성적 9전 8승 1무 홈 무실점 33%, 홈 무득점 11%. 3. 요코하마 원정 성적 8전 2승 1무 5패 원정 무실점 0%, 원정 무득점 38%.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 3-0 가와사키 승. 결론 배팅 방법. 객관적 전력 차이가 고스란히 결과로 이어질 일정이다. 요코하마가 신중한 운영을 통해 변수 제어를 시도한다. 다만 압박 효율 저하, 위험 지역, 장악 능력 반감이 맞물려 다양한 장면에서 위기를 자초한다. 가와사키가 측면 조합을 활용한 안정적 기회 창출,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을 더해 쉽게 격차를 벌린다. 핸디캡 -1 활용이 무난한 일정이다. 세 줄 요약. 일반승 무패 가와사키 승 추천어. 핸디캡 -1.0 가와사키 승 추천어. 핸디캡 -2.5 가와사키 승 추천어. 언오버 2.5 오버 추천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간바 9위 패승패패승가 직전 경기 vs 삿포로 0-1 승리로 연패를 끊어냈다. 홈 2점을 안고 연승에 도전하지만 껄끄러운 상대를 불러들인다. 전력 열세 극복을 위해 신중한 운영을 시도한다. 전술적 변화를 시도했으나 이로 인한 성과는 만족스럽지 않다. 야마마토 이데구치 중원의 수비 기여 개선이 더디다. 상대 부분 전술에 대한 아쉬운 대응과 측면 수비진의 경쟁력 저하로 불안이 증폭된다. 아데밀손 우사미 일선을 활용한 역습은 속도를 상실했다. 나고야 4위 패패승패승는 지난 라운드 vs 고베 2-1 승리로 반등에 성공했다. 이번 시즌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고 있지만 승점을 챙기는 페이스는 차츰 떨어진다. 리그 16경기에서 16실점에 그친 수비진이 최근 5경기에서 연속 실점을 허용했다. 다행히 이번 라운드는 상대 역습 완성도 저하로 실점 가능성이 낮다. 불안이 두드러지지 않는다. 이선을 활용한 안정적 기회 창출, 최전방에 위치하는 카나자키 FW 직전 경기 2득점 결정력을 더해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한다. 팩트체크 1. 최근 6경기 맞대결 6전 3승 2무 1패 15득점 13실점 나고야 우세. 2. 간바 홈 성적 8전 3승 5패 홈 무실점 13%, 홈 무득점 25%. 3. 나고야 원정 성적 8전 4승 2무 2패 원정 무실점 50%, 원정 무득점 25%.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ion 1 나고야 승. 결론 배팅 방법. 간바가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지만 경기력에는 다양한 불안이 감지된다. 신중한 운영을 통해 승점을 노리지만 압박 효율과 집중력 저하 문제에 발목 잡힐 것이 명백하다. 나고야가 공격 전개 완성도 다양성 결정력을 유지하고 있다. 간바 불안 공략을 기대한다. 수비 전환 과정에 문제를 드러냈지만 상대 역습 완성도 저하로 두드러지지 않는다. 핸디캡 -1 활용을 추천한다. 세 줄 요약. 일반 승 무패 나고야 승 추천어. 핸디캡 -1.0 나고야 승 추천어. 언오버 2.5 언더 추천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고베 12위 무패 무패패는 지난 라운드 vs 나고야 2-1패배로 연패 수렁에 빠졌다. 최근 8경기에서 승리가 없다. 홈 2점을 안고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반복하는 그림이 유력하다. 전개 과정에서 야마구치 후루하시 측면 조합 활용 빈도가 높다. 다만 이들의 경쟁력 저하, 중원이 주도하는 부분, 전술 완성도 개선 어려움이 맞물려 득점 기대치를 낮춘다. 무게 중심을 낮출 상대를 맞이하여 득점 생산은 어렵다. 수비 전환 안정감 저하, 측면 배후 공간 노출의 위기를 자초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사간도스 15위 승무승패패가 직전 경기 vs 마리노스 1-3패배로 연패를 허용했다.
승점을 챙기는 경기 빈도를 늘리던 흐름에 제동이 걸렸다. 원정에서 반등을 시도한다. 철저하게 무게중심을 낮춰 대응한다. 마츠오카 하라카와 중원의 왕성한 기동력 활용이 매끄럽다. 측면 수비진이 안정감 개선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허나 단순한 공격 전개 패턴을 반복하는 상대를 맞아 불안이 두드러질 가능성은 낮다. 이시이 하야시 실선 조합의 역습 속도 활용에 강점을 드러낸다. 고베 공략을 기대해도 좋다. 팩트체크 1. 최근 6경기 맞대결 6전 3승 2무 1패 9득점 5실점 고베 우세. 2. 고베 홈 성적 10전 1승 3무 5패 홈 무실점 0% 홈 무득점 30%. 3. 사간도스 원정 성적 6전 1승 2무 3패 원정 무실점 17% 원정 무득점 67%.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 0 고베 승. 결론 배팅 방법. 객관적 전력에서 고베가 우위를 점하고 있음이 이견은 없다. 다만 최근 일정에서 드러나는 강점 활용 어려움은 득점 기대치를 낮춘다. 소극적 운영으로 저항할 사간도스 상대로 득점을 만들어내기 어렵다. 사간도스가 압박 집중력, 역습 속도 유지를 통해 저항에 성공한다. 이변을 기대해도 좋다. 핸디캡 -1을 활용한 접근을 추천한다. 세 줄 요약. 일반승 무패 사간도스 승 추천호. 핸디캡 -1.0 사간도스 승 추천호. 언오버 2.5 언더 추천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오이타 11위 패무승승승는 직전 경기 vs 요코하마에서 1-0 승리를 챙겼다. 이를 통해 3연승에 성공했다. 홈 2점을 안고 상승세 유지를 시도한다. 상대적으로 적극적 운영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한다. 마친다 미즈하라 일선 측면 조합, 다나카 마츠모토 일선 측면 조합이 시도하는 부분 전술 완성도가 좋다. 꾸준한 기회 창출을 기대한다. 다만 결정력 기복, 측면 배후 공간 노출은 불안으로 작용한다. 상대 역습의 완벽한 대응은 어렵다. 산프레체 12 무승 승패무는 지난 라운드 vs 가시와 1-1 무승부로 두 경기 무승이다. 다만 승점을 챙기는 경기 빈도는 여전히 높다. 원정에서 일정 성과를 기대해도 좋다. 상대적으로 신중한 운영을 시도하나 다만 카시와 차지마 측면 조입의 수비 기여는 여전히 낮다. 측면 활용이 원활한 오이타 상대로 실점 최소화는 어렵다. 다행히 모리시마 아사노 일선을 활용한 역습은 완성도를 회복하고 있다. 최전방에 위치하는 더글라스 FW 직전 경기 1득점 결정력 개선 역시 긍정적 대목. 팩트체크 1. 최근 6경기 맞대결 6전 2승 2무 2패 4득점 5실점 동률 오이타 기준. 2. 오이타 홈 성적 9전 3승 3무 3패 홈 무실점 44%, 홈 무득점 33%. 3. 산프레체 원정 성적 9전 3승 2무 4패 원정 무실점 44%, 원정 무득점 33%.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ion 0 무승부.
결론 배팅 방법. 오이타가 연승으로 인한 상승세 홈 2점을 더해 공세를 시도한다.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측면 활용이 원활하다. 산프레체 불안 공략을 통해 리드를 점한다. 다만 수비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잡음은 쉽게 잡히지 않는다. 역습 속도를 회복하고 있는 산프레체 저항이 가능하다. 치열한 공방 끝에 승점을 나눠 가진다. 핸디캡 플러스 1을 활용한 접근을 추천한다. 세 줄 요약. 일반승 무패 무승부 추천어. 핸디캡 플러스 1.0 오이타 승 추천어. 언오버 2.5 언더 추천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마리노스 7위 패패패 승승는 직전 경기 vs 사간도스에서 1-3 승리를 따냈다. 이를 통해 연승에 성공했다. 이 기간에 3득점 경기를 반복한 공격진 활약이 돋보인다. 홈 2점을 안고 공세를 시도할 것이 명백하다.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마르코스 에릭 측면 조합이 경쟁력을 회복했다. 최전방에 위치하는 산토스 FW 직전 경기 1득점에 결정력을 더해 득점을 반복한다. 수비 전환 과정에서 불안이 감지되지만 꾸준한 득점 생산을 통해 이를 무마한다. 공격진 대체 자원들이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음 또한 긍정적 대목이다. 센다이 17위 무패패패패가 직전 경기 vs 도쿄 1-0 패배로 4연패 수렁에 빠졌다. 최근 8경기에서 승리가 없다. 리그 최하위와 승점 차이는 2점에 불과하다. 최근 6경기에서 실점을 반복하고 있는 수비진 불안이 쉽게 잡히지 않는다. 이번 일정 역시 신중한 운영을 통해 경기를 운영한다. 다만 수적 우위 활용 어려움, 이시하라 시이아시 중원 조합의 압박 적극성 상실이 다양한 장면에서 불안을 키운다. 세키구치 제르망 일선 조합을 활용해 역습을 시도하지만 전개 완성도와 속도 모두 기대 이하다. 팩트체크 1. 최근 6경기 맞대결 6전 4승 1무 1패 19득점 9실점 마리노스 우세. 2. 마리노스 홈 성적 10전 5승 1무 4패 홈 무실점 20% 홈 무득점 0%. 3. 센다이 원정 성적 8전 2승 2무 4패 원정 무실점 13% 원정 무득점 13%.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 0-승. 결론 배팅 방법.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은 낮다. 센다이가 신중한 운영을 통해 저항을 시도하지만 수비진에 감지되는 잡음이 쉽게 잡히지 않는다. 압박 효율 저하, 쉬운 측면 공간 허용이 맞물려 위기를 자초한다. 공격 전개 강점을 회복한 마리노스가 안정적 기회 창출을 통해 승기를 잡는다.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을 더해 쉽게 격차를 벌린다. 핸디캡 -1 극복을 기대해도 좋다. 세 줄 요약. 일반승 무패 마리노스 승 추천어. 핸디캡 -1.0 마리노스 승 추천어. 언오버 2.5 오버 추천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월 23일 J리그 일본 축구 분석입니다. 결과 예측. 시미즈 18위 패패패패 승가 직전 경기 vs 쇼난에서 0-3 승리를 따냈다. 7연패 흐름에 제동을 걸었다. 홈 2점을 안고 반등을 시도하지만 여전히 다양한 불안 감지된다. 신중한 운영을 통해 실점 최소화를 노린다. 다만 300 활용으로 인한 문제들이 여전하다. 니시자와 카네코 측면 조합의 수비 기여 저하, 수비진의 위험 지역 장악 어려움이 맞물려 위기를 반복한다. 지난 라운드에서 두루타 카리노스 일선 조합이 모두 득점에 성공했다. 다만 역습 완성도 기복이 크다. 전개의 구심점 역할을 수행할 자원 부재로 흐름 유지는 어렵다. 우라와 6위 승패 무승패는 지난 라운드 vs 가와사키 0-3패배로 상승세 유지에 실패했다. 객관적 전력 우위를 앞세워 반등을 시도한다. 최근 4경기에서 멀티 실점을 허용했으며 이중 3번은 3실점이 발생했다. 이와타케 댕 측면 수비진의 경쟁력 저하로 다양한 장면에서 위기를 자초한다. 상대 역습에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열려있다. 다행히 세키네 카시와기 측면 조합을 활용한 공격 전개는 완성도가 좋다. 일선의 폭 넓은 활동 반경을 더해 시미즈 불안의 반복적 공략을 기대한다. 팩트체크 1. 최근 6경기 맞대결 6전 4승 2무 12득점 7실점 우라와 우세. 2. 시미즈 홈 성적 9전 2승 7패 홈 무실점 0% 홈 무득점 0%. 3. 우라와 원정 성적 8전 5승 3패 원정 무실점 13%, 원정 무득점 25%. 스코어 예측 정보. Predict 1 1무승부. 결론 배팅 방법. 시미즈가 직전 경기 승리로 반등에 성공했지만 이들 경기력에 아직 신뢰를 보내기 어렵다. 다양한 불안은 여전하다. 신중한 운영을 통해 전력 열세 극복을 시도한다. 다만 수적 우위 활용 어려움, 압박 효율 저하로 다양한 장면에서 위기를 자초한다. 우라와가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측면의 효과적 활용을 통해 쉽게 승기를 잡는다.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이 가능하지만 상대 역습에 일격을 맞을 가능성이 열려있다. 핸디캡 플러스 1 극복은 어렵다. 세 줄 요약. 일반승 무패 우라와 승 추천어. 핸디캡 플러스 1.0 무승부 추천어. 언오버 2.5 오버 추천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